5월 첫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린이 주일로 지킵니다. 교회에서는 우리의 신앙의 다음 세대인 우리 어린이들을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에 마음을 다해야지만이 한국교회의 미래가 준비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음 세대의 신앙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다음 세대와 우상을 섬기는 다음 세대가 오늘 본문에서 서로 영적 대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영적 싸움을 했는지 깨닫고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의 믿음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엘리사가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했습니다. 엘리사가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를 지나서 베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스승 엘리야와 함께 왔던 길을 엘리사는 다시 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23절에 보면 베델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나와서 엘리사를 조롱했습니다. 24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니까 앙콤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이 죽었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 어떻게 엘리사가 대머리라고 놀리면서 장난치는 작은 아이들을 너무 잔인하게 죽인 것이 아닌가라는 오해를 많은 사람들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과연 그러한지를 찾아봐야 합니다. 먼저 엘리사가 조롱하다가 죽은 아이들의 나이가 도대체 어느 정도인가? 히브리 성경, 원어 성경을 보면 사춘기를 지난 청년들로 나옵니다. NIV 영어 성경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보지만 여기서 작은 아이들, 여기서 어린이들은 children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유스, 정확히 청년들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NIV 성경에 이렇게 유스로 나오는 이 아이들은 바로 사춘기를 지난 20대 전후의 청년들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왜 작은 아이들이라고 그러냐? 여기서 작은은 바알 제사장의 아이들이거든요. 아버지 바알 제사장들보다는 나이가 더 젊어서 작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바알 제사장의 아이들이라고 하면 좀 더 쉬웠을 텐데 이 바알 제사장의 아이들은 사춘기가 지난 20대 전후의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엘리사에게 단지 대머리라고 하면서 인신공격하면서 사람의 약점을 잡고 놀리는 것이 아니라 영적 대결을 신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영적 대결인지 알 수 있습니까? 23절에 보면 그들이 엘리사에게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여기서 올라가라는 것은 스승 엘리야가 여러분 이 불수레를 타고 하늘로 승천을 했습니다. 근데 이 바알 제사장의 자녀들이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한 걸 믿지 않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해요. 그러면서 영적 싸움을 걸고 있는 거예요. 이 엘리야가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승천했다는 것은 이스라엘 전역에 소문이 빨리 퍼졌습니다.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자녀들은 엘리야가 승천하는 것을 믿을 수 없다고 하면서, 야, 엘리사 네가 하늘로 승천한 걸 보여주면 우리 믿을게, 한번 해봐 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하나님께 도전하면서 엘리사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을 깎아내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바알이라는 우상을 높이려고 하는 이 바알 제사장의 자녀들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베델과 같은 시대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이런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오늘처럼 드리는 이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림으로써 이 마지막 때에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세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베델에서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다음 세대와 우상을 섬기는 다음 세대가 영적 대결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엘리야가 승천한 이후에 엘리사는 60년을 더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엘리사의 나이는 20대 초반이에요. 20대 초반이었으니까 60년을 더 살고 80세가 되었을 때 이 세상을 떠난 것이죠. 바로 베델 청년들과 나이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바로 우상을 섬기는 바알 제사장의 다음 세대와 하나님을 섬겼던 엘리야의 선지자의 다음 세대인 엘리사가 서로 영적 대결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궁금합니다. 아니, 그러면 왜 20대 초반에 엘리사를 대머리라고 부르고 있냐? 여러분, 20대 초반에 대머리가 된다. 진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딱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병에 걸려요.
병에 걸리지 않고는 20대 초반에 대머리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한 목사님 가능해요? 네. 한 목사님도 20대는 지금도 머리가 훨씬 많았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절대로 20대 초반에 자연적으로 대머리가 된 사람은 없었습니다. 용록이도 이 정도는 알겠지. 20대 초반에 자기가 머리를 빡빡 밀든지 아니면 아프지 않는 이상은 20대 초반에 대머리라고. 근데 오늘 대머리라고 성경은 놀리고 있잖아요. 왜 그럴까를 찾아봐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20대 초반에 대머리가 되는 것을 제가 말했잖아요. 문둥병에 걸려야지만이, 나병에 걸려야지만이 대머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13장 43절과 44절에 보면 정확히 나와 있어요. 나이 들어서 대머리가 안 되고 이게 젊은 사람들이 대머리가 되면 나병이 아니냐, 문둥병이 아니냐 진단을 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어요. 아, 지금 이 친구들이, 벧엘의 친구들이 엘리사에게 문둥병 걸려라고 저주를 퍼붓고 있는 거예요. 너 빨리 문둥병 걸려서 대머리나 되어버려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알의 신들이 응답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엘리사에게 대머리라고 대머리를 만들어줘야 돼요. 문둥병에 걸리게 만들어줘야 돼요. 실제 그 당시에는 신들이 문둥병에 저주를 내린다고 믿었어요. 그리고 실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문둥병을 직접 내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엘리사의 사환인 게하시는 나아만 장군의 물질에 욕심을 냈다가 실제로 문둥병이 된 것이 성경 앞으로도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모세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 살아계신 보여주십시오 했을 때 손을 펴봐라, 문둥병이 되었어요. 손 넣어봐라, 문둥병이 고쳐졌어요. 그러면 지금 바알신들이 응답해 줘야 돼요. 저 엘리사를 문둥병 걸려서 대머리나 되게 해주세요. 응답을 해줘야 되는데 응답을 안 해주네. 그래서 이제 엘리사가 반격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24절에 나오잖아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했어요. 이건 부메랑이에요. 그들이, 벧엘의 청년들이 엘리사를 저주하면서 공격하니까 방어를 한 거예요.
절대로 엘리사가 그들에게 해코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공격하지 않았어요. 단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니까 24절에 나왔잖아요. 수풀에서 앙콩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42명을 찢었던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응답인 줄 알 수 있느냐? 레위기 26장 21절과 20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께 청송하지 아니하면, 그렇게 레위기 26장 21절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 22절에 들짐승을 너희 집에 보내서 그것들이 너희 자녀를 움킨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응답된 거예요. 레위기의 말씀이 응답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영적인 주도권 싸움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요, 한동안은 우상을 섬기는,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이 이스라엘에서 영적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산에서 영적인 대결을 벌려가지고 혼자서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제사장을 물리치고 영적인 주도권을 찾아왔던 거예요. 이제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했다, 사라져버렸다 하니까 그 주도권을 바알 제사장의 자녀들이 찾고 싶었어요. 우리 아버지가 갈멜산에서 엘리야한테 죽었는데 이제 엘리야가 사라졌으니까 우리들이 다시 찾아야지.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엘리사가 딱 나타나서 여리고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저 엘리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제압하고 우리들이 다시 영적인 주도권을 찾아야 돼 하면서 대결을 시청한 거예요. 갈멜산에서 부모 세대는 어떻게 했어요? 부모 세대 엘리야와 바알 제사장은 어느 신이 불을 내려주냐로 영적인 대결을 벌였던 겁니다. 이것이 열왕기상 18장 38절에 잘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제는 다음 세대, 자녀 세대가 또 영적인 대결을 벌리는 거예요. 이번에는 어떻게 대결을 보느냐? 어느 신이 저주를 내리느냐, 이걸로 영적인 싸움을 벌린 거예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갈멜산에도 우상을 섬기는 그 우상들은 불을 내리지 못했어요. 여호와는 불을 내려줬습니다. 벧엘에서도 똑같아요. 그 우상들은 엘리사에게 저주를 내리지 못했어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에게 레위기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직접 보여줬습니다. 만약 이것이 우상과의 영적인 대결이 아니고 이들이 단지 놀렸는데 엘리사가 그들을 그렇게 해코지했다. 난리 나는 거예요. 동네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갈멜산에서처럼 베델에서도 영적 대결에서 우상을 섬기는 자녀들이 패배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런 불평이나 아무런 원망을 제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엘리사가 베델에서 영적 대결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믿음의 아버지로 세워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열왕기하 6장 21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도 엘리사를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와 이스라엘의 마병이면서 영적 아버지로 부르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시대가 바로 베델의 시대처럼 영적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는 시대예요. 오늘도 우리 청년들이 이 영적 주도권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가 엘리사처럼 영적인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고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엘리사는 그 사건을 이미 여리고 사건 속에서 우리들에게 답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바로 여리고는 역사적으로도 수자원이 풍부하고 물이 풍부해서 도시가 일찍 생겼고, 그 물이 풍부이기 때문에 그 주변은 굉장히 비옥한 땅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모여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19절 봐보십시오. 이 물이 좋았던 여리고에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래요. 이처럼 우상을 섬기면 좋은 물이 흐르는 것이 아니라 썩은 물이 흘러서 열매 맺지 않고 다 떨어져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찾아왔어요. 그리고 엘리사가 그 물을 고쳐줬습니다. 바로 엘리사가 물을 고쳐주는 걸 보면 우리들이 영적 주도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들의 영적인 주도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여리고에서 물을 어떻게 고쳤느냐가 거기에 믿음의 원리가 담겨 있음을 우리는 찾아봐야 합니다. 제일 먼저 영적인 주도권을 지키기 위해서 20절에 봐보십시오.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라고 합니다. 여리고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더러운 그릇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새로운 그릇, 깨끗한 그릇이 되어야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더러운 그릇은 하나님이 사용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이 사용하신 그릇은 새롭게 된 그릇이고 깨끗게 된 그릇이에요. 우리 모두 더러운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새로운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께 사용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 새 그릇에 무엇을 담아라? 소금을 담아라. 여러분, 소금은 부패를 방지하는 거예요. 썩어져 가는 것을 썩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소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서 썩어져 가는 이 세상, 부패하는 이 세상에 정말 부패하지 않도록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들의 영적인 주도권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는 지금 세상처럼 부패하고 악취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돈을, 물질을 우상처럼 섬기니까 뭐가 흐르고 있어요? 썩은 물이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서 한국 교회가 썩지 않도록, 우리 가정들이 썩지 않도록 영적인 주도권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봐보십시오. 그 새 그릇에 담은 소금을 어디에 가서 던졌습니까? 바로 물 근원에 소금을 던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리고 백성들의 껍데기만 고치고 겉만 고치면 영적인 주도권을 지킬 수가 없어요. 죄악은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시작되는 물 근원에 소금을 뿌려야지 부패하지 않고 성령의 생수가 흘러서 열매 맺는 신앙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물 근원은 모든 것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마음의 근원, 우리 마음에서 시작되는 곳이 있어요. 그 시작되는 곳에 누구를 통하여 시작하냐 이거예요. 사람의 방법, 사람의 생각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돼야 돼요. 영적인 주도권을 지키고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근원, 시작할 때가 중요한 거예요. 시작은, 출발은 자기의 생각, 자기 방법으로 해놓고 하나님한테 잘 되게 해달라. 이건 믿음의 법칙이 아니에요. 바로 이 시작할 때, 이 물 근원에서 출발할 때, 이 마음의 근원에서 스타트를 끊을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해야지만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그 열매가 떨어지지 않고 익어서 열매 맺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여리고에서 그 물을 고친 다음에 21절에 보면 엘리사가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이 이 물을 고쳤다는 겁니다. 바로 이 영적인 주도권은 뭡니까? 오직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거예요. 벧엘에서도 똑같습니다. 엘리사는 여호와의 이름에 맡겼어요. 그러니까 레위기 말씀이 응답된 거예요. 레위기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교회가 지금 우리들이 해야 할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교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해요. 지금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지 아니하니까 영적인 주도권이 흔들려요. 이제는 우리 교회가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지만이 영적인 주도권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포한신교회도, 우리 젊은 세대도, 우리 다음 세대도 오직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영적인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고 영적인 주도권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뭐 하는 곳이죠? 주도권 다툼을 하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 선거도 안으로 들어가면 어느 당이 통치의 주도권을 잡느냐, 이 주도권 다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세계 강대국, 주변에 있는 강대국도 한반도를 놓고 주도권 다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서 주도권 다툼을 하는 곳은 썩었고 악취가 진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까지 와서도 인간적인 사람의 주도권 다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갈등을 일으키고 교회가 분열되고 교회가 깨지는 겁니다. 가정에서도요, 부부끼리 주도권 다툼을 하면 그 가정은 평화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황성재 목사한테 물어봤잖아요. 결혼해서 사모님하고 주도권 다툼을 했냐고. 결과가 그래서 어떻게 됐냐고. 한숨만 푹푹 쉬더라고요.
가정에서는 주도권 다툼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주도권 다툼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교회 교회마다, 믿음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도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세워져야 되고 하나님이 주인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주도권을 갖는 교회가 되고 가정이 돼야지. 사람들이 주도권을 가지려고 교회가 다투고 가정이 다투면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묻고 싶습니다. 우리들의 삶에서 영적인 주도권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 가정에서 영적인 주도권이 어디가 있는지. 제가 1부, 2부 때는 엄청 강조했어요. 우리 자녀들을 영적인 주도권이 있는 세대로 세워야 돼요. 제가요, 집으로 교회를 퇴근해서 이게 평일 이 저녁 때 내려가면 반드시 풍무고등학생들을 만납니다. 풍무고등학생들이 7, 8명 이렇게 우르르 모여서 뭐하고 있겠어요? 뒷길에서 다 흡연하고 있지. 그럼 내가 그걸 보고 뛰어가서, 야, 이 고등학생들이 말이야, 응? 공부나 열심히 하지 머리에 피도 안 말았는데 벌써 이렇게 담배를 피우고 있냐고 한마디 하고 싶은데 거리 못 지나가고 그 길이 아니라 뺑 돌아서 그 옆길로 내려갑니다. 어우, 그렇게 몰려 있으면 저도 위축이 돼요. <laughs> 마음은 그러는데 너 누가 흉볼 줄 몰라, 목사님이 그러면 안 되시지 이렇게. 근데 오늘 성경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20대 청년 이 엘리사가 혼자 올라가는데 그 또래 그 20대 전후의 청년들이 죽은 사람만 42명이니까 아마 40, 50명 아니면 100여 명 그 우상을 섬기는 청년들이 엘리사에게 우르르 덤벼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그렇게까지도 생각을 했어요. 앙콤 두 마리가 나와서 엘리사를 지켜준 거예요. 그렇지 않았으면 이 수십 명의 우상을 섬기는 청년들이 엘리사를 어떻게 했을지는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얼마든지 테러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해를 입힐 수 있고 얼마든지 돌멩이를 던져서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앙콤 두 마리를 보내서 엘리사가 앞으로 감당해야 될 사명이 크기 때문에 지켜준 거예요. 뭐 우상 숭배자들이 자기 신들이 응답 안 했다고 쿨하게 우리가 졌어 이럴 것 같아요?
하나님을 섬기는 너희들도 응답 없고 우상을 섬기는 우리들도 응답이 없으면 좋다, 한번 해보자면서 얼마든지 엘리사에게 해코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엘리사가 혼자잖아요, 혼자. 스승도 갈멜산에서 혼자였던 것처럼 말씀 붙잡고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의지함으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거예요. 여러분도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예은이도 직장에 들어가면 혼자일 수 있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세상적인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나 혼자 영적인 주도권을 가지고 말씀대로 살라고 그런다? 주변에 있는 동기들이나 친구들 모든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웃고 놀릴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엘리사처럼 하나님 말씀 의지하면서 영적인 주도권을 지킬 수 있느냐 이거예요. 우리 딸내미도 고3이잖아요. 그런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가 새벽기도가 없고 우리 교회가 일부 예배가 없으면 아무리 무용 대회가 있고 무용 시합이 있더라도 서울에 있는 교회라도 데리고 가서 6시 예배, 7시 예배 드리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드니까 자기 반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 많다는 거예요. 근데 아빠, 나만 그렇게 유별나게 해야 되냐 이거예요. 근데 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주도권을 지키는 거예요. 다 주변 사람들이, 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영적인 주도권이 무너져서 세상에 끌려갈지라도 엘리사처럼 끝까지 말씀 의지하고 믿음 지키면서 영적인 주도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어요. 이 세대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 봐보십시오. 교회 다니는 청년들도 술 먹는 거 한두 잔은 다 괜찮게 생각하고, 뭐 세상에서 하는 거 교회 다니는 사람이 좀 한다고 뭐가 문제냐고 다 이런 영적인 주도권을 잃어버린 세대입니다. 그렇다고 우리들이 거기에 휩쓸려 갈 겁니까? 나 혼자 엘리사처럼 남더라. 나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적인 주도권을 지켜야 되겠다는 이런 믿음이 없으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지금 베델과 같은 이 악한 시대에서 우리 믿음을 지킬 수 없는 거예요. 부디 우리들의 엘리사처럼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공격하고 대적할지라도 혼자라도 끝까지 영적인 주도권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